안녕하세요, 작가님.
네.
만나 뵙게 된 영광입니다.
네.
혹시 작가님은 어떤 분이실까요?
저는 그냥 좋아하는 일을 하는 작가입니다. 네, 양정아라고 합니다.
작가님께서는 어떻게 예술 작업을 시작하시게 되셨을까요?
작업은 늘 하고 싶었던 거였거든요. 작가는 자기가 선택하는 길이잖아요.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하고 싶었고 언제 할까 엄청 고민을 많이 했고, 저는 어차피 학교도 학부가 서양학과거든요. 그러면은 원래는 진로 첫 순위가 작가가 되는 게 제일 중요하고 교수님이 원하는 게 작가가 되는 걸 원하는데, 저도 바로 시작을 하려고 했는데 결국에는 정말 간절할 때 시작하더라고요. <laughs> 근데 그게 둘째를 가졌을 때부터입니다. 네.
아, 네. 그러면 저희 작업하시다 보면 이제 아이들도 같이 미술 작업을 이렇게 옆에서 도와드리고 할 것 같은데 아이들도 혹시 미술 작업하는 걸 좋아하나요?
네. 좋아하긴 하는데 작품이랑은 좀 다르더라고요. 저도 어린이들을 가리키는 일을 한 10년 했었거든요. 이 작가가 되기 전에. 근데 아이들을 좋아하긴 해요. 근데 이게 작품에 뭔가 한 개라도 손이 가면 겁나니까 두려움의 존재예요, 어떻게 보면은. 그래서 웬만하면 아이들 있을 때는 작업을 안 합니다, 저는. 네. 근데 제 그림이 생각외로 섬세해요. 이게 색깔이 한 개 색칠하면 쉬울 것 같잖아요. 근데 이게 터치가 없이 이렇게 나름, 제 나름 이제 예전에 판화를 했는데 세련된 거가 이렇게 두꺼운 게 아니고 얇으면서 여러 번 올리는 게 판화의 매력이라 느꼈거든요. 네.
어, 아무래도 끝난 듯 하면서도 끝나지 않는 코로나 사태를 직면하고 계신데 혹시 작가님의 작품 활동이라든가 아니면 예술 활동에 조금 변화가 있으셨다면 어떤 변화가 있으셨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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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화는 원래 제가 residency에 들어가 있었거든요. <clears throat> residency에 2년을 있었는데 2년 차 때 코로나가 터졌어요. 그러면서 약간 어떻게 작업을 해야 되지라는 생각하긴 했는데, 이제 그때 개인전이 서울에서 처음에 잡혀서 나름 기대했던 전시회인데 사람들한테 이렇게 알릴 수 없는 그런 분위기가 오긴 하더라고요. 네. 근데 이제 저는 이제 작품을 계속 꾸준히 했고, 네. 그래서 이제 residency를 올해 1월쯤에 나왔었거든요. 그래서 그때부터는 집에서 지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신진미술인 지원 사업에 대해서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요.
네.
혹시 작가님께서는 신진미술인 지원 사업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계신가요?
그게 제가 정말 만 38세거든요. 그러니까 얼마 안 남은 거예요. 원래 신진 작가가 되려면 40세잖아요. 그래서 제가 진짜 기회가 있을 때 참여를 해야겠다 생각을 하고 전 참여를 했고 주변에 이제 저보다 훨씬 젊은 작가들이랑도 같이 참여를 했는데 꼭 필요한 사업인 것 같아요. 네.
그렇다면 작가님께서 이렇게 선정된 작품을 제출하시게 된 계기가 있으실까요?
네. 아무래도 서울시에서 원하는 그림이 무엇일까? 여기 나름의 이렇게 대중적인 거를 그림을 넣었거든요. 나름. 그래서 서울을 상징하는 남산하우스를 제출했습니다.
그러면은 작가님께서는 혹시 작품 활동을 하실 때 어디에서 많은 영감을 받으실까요?
네. 네. 영감을 받는 거는 경험이 제일 중요하잖아요. 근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제가 원래 첫 사회생활 한 거는 설계사무소였거든요. 건축 설계사무소. 그때는 자연스럽게 들었던 것들이었어요. 사람을 집으로 많이 비유했었고, 이제 사람이 살아가는데 사람의 몸보다 중요한 거 없는데 집이 그걸 닮아간다라는 걸 제가 많이 들었어요. 제가 사보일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건축가들의 이야기를 많이 들었거든요. 그러면서 이게 나름 이게 10년이라 해야 되나? 10년이 지나고 작업을 했지만은 그게 되게 재밌는 생각이다 이렇게 생각했고, 저 나름의 이제 생각을 찾고, 그러니까 이제 자료 같은 거 저 나름의 배워야지 창의적인 생각하잖아요. 무에서 유를 찾니 하는 건 아니더라고요. 건축가들도 항상 자료 검색을 하듯이 제가 알고 있는 거랑 이제 색은 제 자유롭겠지만은 이제 생각의 그건 근원지는 이제 사람이 살아가는 건데, 사람이 살아가는 것 중에 제일 중요한 게 집이다라는 생각을 했고, 집이 왜 사람이랑 뭐가 비슷하지 이런 생각도 많이 하게 되고, 그리고 이제 건축가들 이제 뭐 우리나라도 전쟁을 겪었지만은 전 세계 전쟁을 겪었잖아요. 2차 세계대전이든 이런 것들이. 근데 뭔가가 정말 다 없어지고 새로 만들어지는 게 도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런 거를 영감을 찾아서 계속 공부하고 있습니다.
그림이 신비주의가 같아요. <laughs>
그냥 살아가는 이야기를 봅니다.
네, 저희가 이제 작업실에 와서 보니까 커튼이라든가 밸런스 말고도 정말 다양한 작업을 하실 것 같은데 혹시 작품 때문에 어떤 게 가장 힘드셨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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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든 건 없었고, 그림은 제가 이제 콜라보 한 거라 가지고 그것도 서울에서 지원 사업에 참여를 한 거였거든요. 그래서 이런 지원 사업이 저도 잘 몰랐는데 알게 되더라고요. 이제 서울에 사니까 그 기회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때 이번에 DDP 디자인 페어 거기 참여한 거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이제 소상공인을 살리기 위한 거였고, 그게 디자이너랑 이제 젊은 작가가 이런 작가이기보다는 디자이너, 영 디자이너를 위한 페어라예요. 그래서 저는 이제 내 작품도 좀 되지 않을까. 왜냐면 제가 그림이 약간 디자인적이라고 말도 많이 해가지고 그래서 참여했고, 그래서 그것도 지원을 받아서 그런 매체라 해야 되나? 그런 계기가 있어가지고 참여를 했고, 이렇게 소상공인을 매칭이 잘 된다면은 지원 사업이 되더라고요. 네, 그런 면에서 좀 좋았던 것 같아요.
제가 확실히 느낀 게 이게 미술 작품들을 많이 봤는데 제가 그 스카프를 처음 봐가지고 너무 멋있더라고요.
네. 네.
<laughs>
저도 이걸 제가 착용을 해야 되잖아요.
네.
근데 이게 화려하잖아요. 내가 화려하고 어울리면 좋은데 이제 하면 좋죠. 그러니까 저도 그거 얘기하고 싶었어요. 이게 스카프라는 게 이게 천이잖아요. 근데 이게 스카프라는 게 이게 뭐라고 해야 되지? 사람을 표현하는 도구이긴 한데 이게 진짜 뭐라고 해야 되지? 우리 여성을 표현하는 거 중에서도 또 하나가 드러나더라고요. 이게 좀 안 좋지만 아프간에 이런 데 보면은 여성을 이렇게 싸잖아요. 근데 그건 어두운 색이잖아요. 근데 저는 밝은 색깔로 표현하고 싶거든요. 그래서 이제 사람을 표현할 때 밝은 거, 그리고 세상을 표현할 때 밝은 이미지를 전달하는 작가이고 싶습니다.
작가님께서 혹시 미술 작업들을 시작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네.
그분들께 혹시 해주고 싶으신 조언이 있으세요?
저도 이제 처음에 작업을 계속 할 수 있었던 게 전시의 기회였거든요. 전시의 기회. 그러니까 처음에 졸업하고 나서 저도 전시의 기회를 잘 몰랐어요. 근데 작가는 되게 좀 웃긴 게 뭐냐면 전시가 잡히면 그림을 그려요. 그래서 본인이 작업을 정말 하고 싶다 생각하면 이렇게 어떤 동호회나 동아리, 저는 대학원 동아리, 교육대학원이긴 한데 거기 동아리에 피자 동아리를 했는데 그 작가, 저는 처음에 작업을 시작한 거는 주변에 작가가 아니고 교사들이었어요. 교사들도 아이들을 가리키다 보면은 창의적인 생각이 안 나요. 자기도 작업을 해야 창의적인 생각이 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분들과 1년에 한 번씩 꾸준히 전시를 하면서 이제 제가 이렇게 작가가 될 수 있었어요. 네. 그래서 작업을 하고 싶으면 전시회를 하라. 네. 그러면 할 수 있다. 이렇게 하고 싶습니다. 네.
그렇다면 좀 궁금해지는데 작가님께 최종 목표가 있다면 어떤 것 같으세요?
네. 최종 목표요. 그냥 작가로 살아가는 거? 그러니까 예술가로 살아가는데 건강하게 오래도록 작업을 했으면 좋겠다. 네, 그런 겁니다.
어,